보라. <laughs> 자, 이제 보라 풀어줘야지. 자, 보라도 보라인데 쟤 좀 봐. 쟤 저기 보이시죠? 어리야, 어리야. <laughs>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웃기냐? 어? 어리야. <laughs> 정신 차려, 어리. 어리 정신 차려, 어리야. 아유, 아유, 설아 아주 늘어지게 자다 나오는구나. 아주 매트 두 개를 다 차지하고 저거. 자, 어리야. 자, 우리 청소 좀 한번 해야 되는데. 어? 나오고 싶어서. 어리 나오고 싶어서. 잠깐, 이거 뭐야? 눈곱이 뭐야? 눈곱이야 뭐야? 어? 아이고, 아니구나. 야. 야, 이 자식이 어저께 보니까 그 닭가슴살 그 덩어리 하나를 다 씹어서 그냥 꿀떡 삼켜요, 얘가. 뭐야 이거. 아, 됐다, 떨어졌다. 암만 배워봐. 소리쳐공법에는 안 되는 것 같아. 자, 들어가 보자. 자, 우리 얘들 어젯밤에부터 여기서 그냥 살아요 지금. 오, 우리 번개 늘씬하네 아주. 천둥이 바닥에서 비벼서 땅강아지가 됐네. 천둥아! 번개. 덥다야. 지금도 덥다 날씨가. 진짜 파라솔 밑에 있어. 신바야, 신바야, 오늘은 신바 나 봐봐. 오늘 산에 가지 말자. 응? 산에 가고 싶어? 응, 산에 가지 말자. 아, 팔 아파. 내일 아침 일찍 가자. 응? 와, 이 포스 보시면 예, 어휴, 이 맹수 같아요. 얘 봐봐. 뭐, 아, 신바 여기 봐봐. 와우, 얘 진짜 맹수 같아요. 쟤 봐요, 쟤. 얘는 맹수 같은데 쟤는 진짜, 자, 지금 <laughs> 저기 지금 뭐냐면 나오려고 여기 <laughs> 나오려고 나오려고. 아유, 심바야. 심바. 야, 쟤 진짜 웃기다. 월이야! 지 이름을 아는 것 같아. 월이 한번 나올래? 좀 더운데 괜찮아? 그래? 나와봐. 자, 그럼 나와봐. 요거만 풀어줘도 얘는 밀고 나와요. 보실래요? 이렇게 밀고 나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조금 벌어줄까? 자, 좀 벌려줄게. <laughs> 나왔어? 월이 나왔어? 아유. 가서 놀아. 이리 와. 월이 가서 놀아. 왜 왔어? 자, 오빠한테 가봐. 오빠한테 가봐. 보라 언니한테 보여봐야 뭐 좋은 소리 못 들을 것 같고. 자, 오빠한테 가봐. 자, 오빠한테 왔습니다. 저 왔어요. 사는 법을 아는 거예요, 그냥. 그죠? 우리 저기 저 서열 높은 분들한테 물을 또 한 잔 먹어야지. 그렇지. 물 한 잔 먹고. 저기 또 천둥이한테 가야지. 그렇지. 아, 가기 전에 또 번개한테 걸렸어. 저 월이에요. 좀 봐주세요. 자, 그리고 천둥이를 따라갑니다. 자, 가다 자꾸 번개라는 이 문턱에서 자꾸 막히는데 <laughs> 저 비굴한 저 모습. <laughs> 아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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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아우, 껍데기가 까졌네. 씨. 아우, 아파. 다 했어? 제가 와이어 줄 옆에 가는데 번개가 제 옆으로 휙 지나가면 그 번개 저 목줄이, 예, 저 종아리를 확, 확 긁죠. 예. 살짝 껍질이 까졌습니다. 아파. 왜 자꾸 일로 와? 그림자 보이게 저리 가지. 어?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하루 종일 놀더라고. 그렇게 천둥이도 보니까 잠자는 시간이 거의 다 대부분이고요. 그냥 이렇게 뭐 때문인지 이쪽으로 왔다가 또 저쪽으로 갔다가, 예, 그리고 예, 이제 뺑뺑이 돕니다. 똥 싸려고. 찐득이 있는데 그런데 싸, 월이야, 얼른 똥 싸. 싼다.
네, 똥 다 쌌어요. 자, 제가 똥을 좀 확인해 보러 갔다 올게요. 네, 깨끗합니다. 없어요. 순살고기를 많이 먹는 날 다음날 보면 똥이 좀 어두운 색깔이 나와요. 보면 뼈를 많이 먹으면 좀 하얗게 되면서 딱딱하고, 이렇게 뭘 먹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네. 자, 우리 월이, 우리 월이 술 취한 외계인 한번 또 찍을까, 월이야? 월이야, 술 취한 외계인? 저는 아침에 이제 백신 맞고 점심을 짬뽕을 끓여 먹고, 그리고 바로 잠이 들어서 한 2시간 이상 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저녁 생각이 없어. 저녁 때 먹으려고 고기를 사다 놨는데 <laughs> 저 보라 나와! 아유 신나라. 아유 신나라. 자, 드디어 보라가 나왔습니다. 풀어주자마자 심바 앞으로 갔어요. 자, 우리 월이도 잘 데리고 놀아야지. 나가고 싶어하는 것 같네. 자, 월이가 언니 따라다니는데, 오, 이 등허리 지금 털 쓴 거 봐. 빛을 좀 줘봐. 나가고 싶어서. 오빠한테 가고 싶어서. 보라야, 안 돼! 안 돼, 보라. 응. 나가고 싶어서. 안 돼, 오늘은 안 돼, 오늘은 안 돼. 내일 뛰자. 내일 아침에 뛰자. 지금 내 월이를 되게 <laughs> 호의적입니다. 철창 안에 있을 때는 완전히 잡아먹을 듯이 이러더니만, 월이가 왜 자꾸 설아한테, 이제 젖 먹고 싶어서 그래? 왜 자꾸 설아한테 그래? 얘가 물어, 막 물고 땡겨. 언니 나하고 놀아줘 이런 것 같아요. 자, 어이구, 아, 월이 적극적이네. 천둥이 집을 뺐습니다. 청소할 게 지금 오늘 많네요. 주변이 좀 더러워도 좀 이해해 주세요. 저 쥐새끼가 저 파서 스티로폴 떨어진 거 좀 봐. 자, 저기는 이제 야, 풀 먹는 거 따라하지 말고 얼른 보라한테 가봐. 어서 어서 보라한테 가보라고. 보라 나가고 싶어서. 자, 보라 오늘 이발 좀 해야 돼. 응? 보라 이발 좀 해야 돼. 오늘 이발 좀 해야 돼. 자, 가위가 어딨더라? 가위보다 일단 바리깡을 갖고 와야 되겠구나. 심바 어딨어? 저 심바. 우리 저 심바만 쳐다보고 있어. 심바! 심바 또 밖을 다른 데를 쳐다보네. 우리 가장 궁금했던 거죠. 보라와 월이가 이제 보라가 출소하면 어떻게 될까. 근데 월이가 엄청 적극적이네요. 보라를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이거 좀 봐요. 그죠? 언니 언니 하면서 지금 따라다니고 있어. 잘 지낼 것 같죠? 잘 지낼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 월이도 많이 컸네. 어? 저 등치 좀 봐요, 지금. 지금 두 달. 두 달하고 오늘이 며칠이야? 10일. 예, 두 달하고 10일 된 강아지가, <laughs> 네, 저만 해요. <laughs> 얘 먹는 것만 <laughs> 보면 저 골격 봐서는 심바 정도 이상 크지 않을까 보는데. <laughs> 제가 좋아하는 개 사이즈는 딱 여기 보라만한 사이즈 제일 좋아해요, 제가. 아주 크지도 아주 작지도 않은. 예. 심바 봤다, 심바 봤다, 심바가 온다, 심바가 온다, 오빠, 오빠. 심바도 집어넣어 볼까요, 일로? 자, 심바도 집어넣어 볼게요. 자, 심바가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복잡해. 다시 넓은 데 가서 해, 좀.
번개 저 소리는 경계 소리인데. 예. 아유 좋아, 아유 좋아. 보라가 아유 좋아. 지금 심바는 나가고 싶어요. 얘 여기 저 나가서 사는 걸 더 좋아해요. 얘가 날 닮았나 봐. 독립적인 생활하는 걸 좋아하는 거 보니까. 이건 뭐가 와서 경계로 짖는 소리인데 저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서 넓은 데서 놀아. 야, 이리 와. 우리 설아. 잠이 덜 깬 표정. 보라가 이렇게 좋아하네. 다니야, 좀 봐줘. 응, 알았어. <clears throat> 암컷들의 왕은 우리 다니죠. 엄마를 만났어. 자, 심바 겨울에 이제 털이 나야 멋있죠. 심바야, 꼬랑지도 그렇고. 오늘 좀 비껴줄까 오늘 저녁에? 어? 잠깐만, 지금 비껴줄까? 그래, 비껴주자.
우리 월이가 사회성이 좋네. 아유, 월이 주둥이 털 깎으니까 너무 이쁘네. 월이야, 월이 너무 이뻐. 아, 월이 너무 이뻐. 보라도 너무 이쁘고. 야, 근데 보라 이 수염이 제 깎을 때는 그 있잖아요. 그 좋아서 제끼니까 수염이 제껴져서 다 안 깎이는데 깎고 나서 보니까 수염만 튀어나오네. 그 수염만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얘는 그 수염을 다 살렸습니다. 자, 이제 밥 먹어야지. 밥 주고 저도 밥 먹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예, 이거 봐, 있죠? 바로 나눴잖아요. 근데 아, 저기 행복이도 있네요. 그죠? 예, 물도 먹어. 그래. 거기도 그 앞에도 있고. 물도 떨어졌더라고. 그래서 물도 줬어. 물도 먹고. 이야, 월이가 더 커, 얘네보다. 어떻게? 여장수가 여장군이 되려나 보네. 먹어, 얼른 먹어. 털보 그놈 없을 때 얼른 먹어. 털보 없을 때 얼른 먹어. 물 여기 큰 거에 다 채워주고 저기는 한 반 밥그릇 씻느라고 제가. 닭고기 삶은 거하고 그 통조림하고 섞어놨으니까 맛있을 거야 아마. 자, 행복이도 왔다.
아, 이사 안 갔구나. 잘 됐네. 밥을 많이 줬어요. 넉넉하게. 어제 아침에도, 어제 아침이었나? 오늘 아침, 어제 아침에도 닭고기를 저 가득 줬거든요. 근데 지금 남아서 제가 저 버렸어. 혹시 상했을까 버렸는데, 저거는 상할 리는 없을 것 같아. 좀 건조해서 세 마리가 잘 먹습니다. 아예 물그릇도 좀 앞에다 갖다 놓을 걸 그랬다. 내일은 제가 물그릇을 좀 앞에다 갖다 놓고, 제가 전에 사다 놓은 게 있어요. 그 염증 치료제가 있는데 그게 이제 항생제 성분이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좀 타서 먹일까? 그쵸? 아이고, 물 한 모금 못 먹고 들어가네. 이 바보 찌질아. 행복아. 아유, 저 물을 못 먹어요 지금. 저 경계하느라고. 쪄봐. 어쨌거나 잘 살아 있습니다. 이 혜운이는 조금 더 얘가 좀 적극적, 아니, 암수를 한번 볼까요? 얘는 수컷이에요. 행운이는 수컷입니다. 행운이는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암컷 같은데? 야, 물을 못 마시는구나. 내일은 내가 들여다 놓을게, 안쪽에다가. 그래. 어떤 담배 피다 꽁초나 버리고 하니까 내가 들여다 놓을게. 잘 먹네. 먹자가 잘 먹네. 조금 더 확대? 좀 확실히 떨어지는데 이제 먹는다. 아이고, 찌질아. 얘도 꽤 찌질이다 너도. 얘는 암컷입니다. 먹자야! 이름 아는 건지. 먹자야! 잘 기억해라. 비가 안 온다 그래서 약간 밖에 빼놨어요. 햇빛 받으라고. 다 먹었나 봅니다. 갈게요.